지금 어디 가는 거야?
제가 이제 사고 싶었던 차 중 하나인 BMW X7을 출고받으러 가고 있습니다.
타이칸 근데 진짜 작어. 나는 BMW가 더 난 것 같다.
그래서 더 사러 가는 게 있어요. 이 차로 아무래도 저희가 4, 5명 움직일 때 있는데 너무 좁아하시니까 큰 차를 사자. 저번 달에 이제 계약을 했고 오늘 이제 출고를 하러 가게 됐습니다.
아, 오늘은 그 매매 뭐 했어? 요즘 장 어떠냐?
저는 요즘 장 개인적으로 잘 안 맞아요. 오늘도 매매 많이 안 하고 딱 세 종목만 엄청 조금 했거든요. 거래대금도 되게 작게. 근데도 많이 잃었어요. 오늘 한 1,500 잃었습니다. 요즘 비중을 그나마 낮추고 있어서 방어는 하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지금 장은 안 맞고.
관세 때문에 좀 내가 보기에 엇박자 타는 사람이 많을 거야. 관세로 협박해서 증시 빠지고 그러다가 또 협상하는 척 하면서 또 때리고. 내가 보기엔 포지션이 지금 어려워. 3월달 초반에는 계속 2, 300씩 날리다가 그나마 해지 테마란 방산이나 반도체나 최근에 GTC 2025 어제 좀 오랜만에 좀 비중을 때렸는데 몇백 먹진 못했지만 <laughs> 아씨 열받아 이씨. 한빛 레이저를 내가 7억 샀었으면은 7천 먹었을 텐데 켐트로닉스가 사고 팔기 편해서 거기에 꽂혀갖고 불타기로 막 사서 300밖에 못 먹었어. <laughs> 0.5%. 그래도 뭐 익절은 감사합니다.
저도 요즘 그 정치인 변수도 있잖아요. 이번 주가 이제 탄핵 심판 선고된다고 하는데 그래서 시장에 돈이 더 안 도는 것 같아요. 저는 그냥 이번 주는 정치 테마 정도 움직일 때나 매매하고 그나마 보는 게 주도주 중에 하나비전 정도인데 요즘은 며칠 동안 잘 벌었는데 오늘은 잃었어요. 조심해서 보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4월 2일날 럼프 형이 상호 관세를 때린대잖아? 그리고 또 지금 갑자기 예멘 막 후티 막 공격하잖아? 4월 2일 전까지는 보수적으로 투자금을 원래 있던 거에 10분의 1로 낮추시고 또 3월 말에 공매도로 재개한단 말이야. 증시가 미리 좀 불확실성을 선반영 받으면서 국장이 빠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다다음 주까지는 좀 보수적으로 매매하는 게 좋을 것 같다. 만쥬도 그래서 요즘에 보수적으로 매매하는 거 아니야?
그쵸. 저도 이제 공매도 재개 그것 때문에 이제 악재로 먼저 선반영으로 빠질 수도 있고, 트럼프가 뭐 4월까지 관세 어쩌고 지금 1일 1관세를 얘기하더라고요. 그것도 되게 어렵고 뭐 정치적인 이슈도 있고 장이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이런 장에 굳이 무리해서 매매할 필요가 없다고도 생각하기 때문에 1, 2월에 비해 비중이 많이 줄었죠.
아, 비중이 줄은 놈이 나스닥은 그렇게 뭐 170억씩 때려?
나스닥을 다 때린 게 아니라 채권과 나스닥을 때린 건데 채권의 비중이 커서 그래요. 그냥 채권은 변동성이 적고 나스닥 때린 거는 20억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 야, 20억이면 서울 아파트는 못 사네. 강남은 못 사고 청라는 두 채 살 수 있잖아.
그쵸. 그래도 거기는 확신이 있었던 데고 불타기로 산 거라서 이겨놓고 더 산 거라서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 좀 나중에 비중이 커진 거지, 처음부터 20억을 딱 들어가고 무조건 존버 이런 게 아닙니다. 선물은 그런 식으로 하면 무조건 깡통이에요.
비중 조절 전략으로 가는 게 맞고, 테슬라 산 것도 네가 비중 조절해서 익절하고 나온 거 아니야? 아직도 갖고 있어?
테슬라를 사자마자 최저점이라 생각하고 기다리고 인내하다가 샀거든요. 근데 사자마자 마이너스 8%가 물렸어요. 그날 그러니까 마이너스 8%인 날 샀는데 자고 일어나니까 마이너스 16%더라고요. 그러니까 엄청 충격을 받았었는데, 물론 제가 한 방에 다 산 게 아니라 더 빠질 걸 염두에 두고 추가 매수할 물량을 훨씬 많이 남겨놓고 샀기 때문에 다음 날에 이제 마이너스 한 10%까지 왔을 때 샀던 물량만큼 또 추가 매수를 했어요. 다행히 그 다음 날부터 이제 반등이 나와가지고 어쨌든 8% 거의 10%까지 물렸었단 말이에요. 전 이렇게 물린 종목은 보아보면은 반은 까요. 이게 제 트레이딩 기준이라서. 그래서 반을 깎고 전체의 3분의 1 정도만 들고 있고 나머지 조금은 수익 실현했고요. 3분의 1은 20, 30% 먹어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대체거래소 이번 달 말까지 800개인데 큰 영향이 별로 없습니다. 원래 하던 대로 매매하면은 크게 문제 없다고 생각을 하고, 국장 힘들지만은 그래도 지금 올해 상승률로는 전 세계적으로 2위가 국장입니다. 저희 국장 지킴이 오늘도 열심히 매매하면서 잘 지키고 있겠습니다. 국장 매매하시는 분들 화이팅!
화이팅!
자, 오늘은 브이로그식이라서 저 반말로 합니다. 불편하신 분들은 저희 뒤로 가세요.
안녕하십니까. BMW에 있는 김호일 팀장이라고 합니다.
여기 차 좀 팔아주세요. 여기 바가지 안 씌우더라고. 근데 이 인천 바닥이 좁은 게 내 또 친구 후배더라.
1층은 미니쿠퍼랑 서비스 센터 이렇게 이용하고 있고
근데 이거는 이 여성분들이 타야지. 작더라고. 우리 이 뚱땡이들이 몇 킬로예요?
110km.
에? 나도 100kg까지 넘었다가 하도 유튜브에서 돼지 새끼라 그래갖고 살을 제가 한 7, 8kg 뺐습니다.
네네.
좀 빼야겠네.
네. 네, 열심히 빼겠습니다.
전 그래도 94까지 뺐어요. 아, 이 파란색 이거 탈락. 이거를 빨간색으로 바꾸셔야지.
네, 색깔도 다양하게 있습니다.
요즘 증시가 안 좋은 거야, 이 파란색 때문에.
차 지하에 있거든요.
네, TV 4번이나 타셨네.
아, 이제 그 주식하는 지인들.
아, 지인분들.
아, 요거 책 보고 만약에 궁금한 게 많다, 저희가 네이버랑 같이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 만쥬랑 같이 강의를 해요. 한 달에 22만원. 관심 있으면 네프콘도 한번 한 달 들어보시라 그래.
네, 알겠습니다.
오프라인 모임도 매달 하니까. 이게 만쥬차입니다. 오, 묵직하네. 너 좀 얘기 좀 해 이제. <laughs> 야, 너 니 차 나와서 왔잖아.
예쁘네요.
<laughs> 영혼 1도 없습니다. 와,
차 진짜 커요. <laughs> 진짜 커요. 큰 차 타보고 싶었는데 좋네요.
시동은 여기 스타트 버튼 있습니다.
아. <laughs>
6인승으로 하실 거예요.
난 BMW 인식이 안 좋았는데 너무 이쁜 거야. 좀 그냥 조금
인식이 왜 안 좋아요?
옛날에는 좀
뭐 좀 젊은 사람들이 좀 타고 좀 그런 느낌이, 나는 좀 나이가 이제 40으로 넘어갔으니까.
네. 속된 말로 대표님이 좀 좋게 말씀해 주신 건데 날라리들이 타는 차라고 인식이 많이 됐었는데,
어. <laughs>
아, 그래요?
네,
처음 알았네.
그런 좀 인식이 있었는데 이번에 난 놀랬어요. 난 BMW 너무 너무 멋있는 것 같아.
좋게 봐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예, 저도 그래서 하나 질렀습니다. 제 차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대표님 740 모델로
예. 아, 이게 잘 나왔더라고.
이런 식으로 장애물이 있으면 멈춥니다. 그리고 여기 브레이크 밟으면 문이 자동적으로 닫히거든요.
그 위에 봐봐. 이게
오, 오.
이게 내가 너무 땡긴 거 이거. 여기
31.3인치 시어터 스크린이
신기하지? 이거에서 넷플릭스 보고 인터넷 할 수 있는 거야. 오.
각도 조절도 가능하시고요.
X7 없지?
이런 거 없어요.
그게 네가 먹어. 내가 이거 한 거야. 봐봐. 엄청 신기하지?
나도 이거 할걸. <laughs> 아,
우와, 이거, 나 이거 보고 와 BMW 짱.
애기들이 좋아하겠네요.
1등석 이제 퍼스트 클래스가 되는 거야. 그리고 요것도 이제 딱 올라가는 거지. 올라가는 거야.
그리고 예전에는 시야가 방해가 됐었는데 지금 시야가 방해가 안 되고, 네,
저기 끝까지 가. 와, 이거 그리고 여기 애들 이제 뭐 애들 여행 갔다가 피곤하면 여기서 재우는 거지.
거의 마이바흐나 지구공이네요.
이렇게 여기까지 다.
내 거 S클래스가 이상해 보여. 아니 이거 로봇이잖아. 봐봐. 완전 신기하지? BMW는 계양점의 김호일 팀장님. 바가지 안 씌웁니다.
하다 보니까 자동차 광고처럼 됐는데요. 광고 절대 아니고 사실 오늘 이렇게 영상 찍을 생각도 없었고 그냥 쇼츠로 그냥 시장 상황 얘기나 하려고 했는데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됐거든요. 광고 절대 아닌데 그래도 여기 팀장님은 제가 저한테 되게 잘 해주셔서 제가 단타 선배님도 소개해드린 거고, BMW 하실 일 있으면 이분한테 하시면 좋을
이렇게 뭐 좋은 분들 알게 돼서 너무 인연이라 생각하고 두 분 소개로 이렇게 왔다 그러면 잘 안 사셔도 됩니다. 스타벅스 커피 한 잔 대접해 드리겠습니다.
야, 근데 이거 BMW 이거 취소해야겠다. 파란색이 있네. 너 오늘 손실이야 수익이야?
1500 날렸습니다.
1500 인증해. 오늘 1500 날리고 BMW 뽑으러 왔습니다. 이 파란색 때문에 이거를 BMW가 보고 계시면은 이 빨간색도 해야 돼. 이게 선택을 하게 만들어야지. 아니 팀장님 가능해요 그거? 이 BMW 왜 이거 파랑이야?
근데 50주년 엠블럼이라서 빨간색이 좀 섞인 게 있긴 합니다.
아 있어요?
네.
봐봐 있잖아.
이게 있네요.
왜 BMW 사장님도 주식하는 거야? 미국 주식하는 거지.
이게 되네.
이게 이거 자, 사인해드릴게.
없는 거, 안 되는 거 없습니다. 1000 이상 버셨다고 지금.
1500 날렸어.
아, 날리신 거요?
1500 날렸다고.
1600이었습니다.
1600? 자, 국장 힘들어도 이렇게 웃으세요. 네.
여기
우리가 광고가 아닙니다. 예, 내돈내산이고, 예, 그냥 오면서 잠깐 쇼츠나 찍자 하다가 그냥 이렇게 된 겁니다.
받은 게 아무것도 없어요. 네.
근데 또 내 책을 또 갖고 왔고, 만쥬가 좀 뽀찌를 먹었을 수도 있어. 왜냐하면 만쥬가 갑자기 이걸 사갖고 나도 갑자기 보고 왔다가 여기 괜찮아, 나도 그래서 사게 된 거야. 얘가 아마 뒷돈을 한 1600을 오늘 받았을 거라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해명해주세요.
<laughs> 아닙니다.
<laughs> 국장 힘들지만 그래도 좋은 날 오니까요. 제가 생각하는 거는 제가 이제 내년이면 국장에서 20년 차 살아있거든요. 살아만 있으면 기회가 오고요. 이럴 때일수록 저는 준비된 자에게 기회가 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계속 지금 공부를 하셔야 돼요. 공부를 하고 4월달 이후에 어느 정도 이 악재가 선반영 받았다, 더 이상 빠질 구간이 없을 때 수익을 내면 된다. 그래서 지금은 네프콘에서 한 달만 한번 들어보세요. 아니 홍보 좀 해, 네프콘. 맨날 매매 영상 올리고 너 하고 있잖아. 형만 맨날 약 팔고 있어.
열심히 올리고 있습니다. <laughs>
자, 준비된 자에게 기회가 온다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거 너무 맞아요. 왜냐면은 작년 말에 정말 많은 개미분들이 한국장을 떠났어요. 그러니까 정말 기가 막히게 1, 2월 달 장이 좋았거든요.
맞습니다.
그리고 또 기가 막히게 한국장 좋대 하고 오시는 순간에 장이 또 3월달 안 좋아지기 시작했죠. 이분들이 떠날 때쯤에 다시 또 기가 막히게 좋아질 거고 멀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때까지 장이 안 좋을 때는 공부하면서 기다리면 되고요. 장이 좋을 땐 공부했던 걸 써먹으면서 돈을 다 끌어모으시면 돼요. 그때까지 공부하시면서 잘 기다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식쟁이 화이팅!
주식쟁이 화이팅! 오늘 1600 날린 거 복구한 거야?
네, 다 복구했어요. <laughs> 운이 좋았던 것도 있는데 알테오젠에 갑자기 엄청 큰 돈이 들어왔어요.
오,
그래서 뭐지? 하고 보니까 투자 판단 관련 주요 경영상황 해가지고 뉴스가 있더라고요. 그 뉴스 내용을 찾아보니까 이거 1조 그리고 이것도 내려서 8,400억, 그럼 두 개 합치면 1조 8천억? 거의 2조네? 일정 비율에 해당하는 금액을 판매 로열티로 수취. 그러니까 2조 플러스 알파인 거예요, 이 공시가. 우리나라 회사에서 milestone이랑 뭐 로열티랑 해가지고 2조 플러스 알파를 받는 회사가 있나? 이 생각이 들어서 그냥 샀어요. 등을 하고 있던 중이라서 많이는 못 사고 한 4억 정도 사서 일부는 좀 털리고 2억 정도를 종가 고가까지 잘 끌고 와가지고 한 1300 정도 수익 냈습니다. 여기서부터 분할로 불타기로 한 1억씩 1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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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가지고 물렸다가 다시 반등했는데 여기 좀 물렸었거든요. 그래서 물렸다가 반등해서 여기서 좀 털려버렸고요. 안 물리고 바로 갔으면 안 털릴 자신 있었는데 반인 2억을 털렸고 나머지 반을 그냥 끌고 가가지고 반인 2억은 약수익이 나오고 반인 2억은 3점 몇 퍼 수익 내가지고
축하한다. 브라보!
이게 레드가 있었으면 딱 좋은데. 맞습니다. BMW 사면 이거 아예 완전 붉은 기운으로 가야지. 이거 버건디 진한 거는, 아, 이거 충전기는 합격이네. 어? 빨간색 있네. 아, 그니까 줄도 빨간색. BMW 구내식당을 한번 가보기로 했습니다. 이거는 뭐 공짜예요? 어떻게 되는 거야?
제가 혼자입니다.
공짜예요? 아니, 결제하면
아니, 네 명.
누룽지. 어우, 어떻게 맛있습니까?
국물 괜찮네요.
어제 술 드셨습니까?
어제요?
딱 해장인데 여기 BMW는 술을 많이 영업을 해야 되니까 북엇국을 하는 것 같아.
아, 그런가 보네.
어제 포코대에 나가서 몇 등 했어? 포코대에 나갔어. 포코대.